보영이 그래서 연애 언제 하고 싶어?
왜 걸로 가?
아니, 저요?
그냥
저는 사람만 있으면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한 거죠.
사람만 있으면? 그러면 이상형이 어떻게 돼?
우선은 외적인 거?
외적인 거부터. 아,
저 눈을 좀 많이 보거든요.
음,
제가 좀 쌍꺼풀이 진한 눈이라 쌍꺼풀이 옅거나 없었으면 좋겠고요.
음, 음.
근데 조금 찢어졌는데 약간 순한 눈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얼굴을 봤을 때 무표정은 조금 차가운데 웃을 때 예쁜 사람.
음. 아, 무표정과 웃을 때 그 갭이 큰 사람이 좋아?
걔 엄청요. 진짜. 진짜.
두 가지의 설렘을 느끼나 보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예. 약간 좀 차갑다가 저 보고 웃을 때 귀여운 사람.
그래서 연예인으로 비하면 누가 있어?
그런 사람. 정혜인, 이도현.
정혜인이도.
딱 그 느낌이네. 어,
약간 이도현도 좀 무표정일 때 약간 차갑거든요?
어,
근데 웃으면 엄청 귀엽잖아요.
음.
어.
약간 그런 느낌?
그럼 키는?
키는 174에서 180 사이?
큰 사람을 원하는구먼.
어.
네, 약간
꽤 디테일한데, 그리고?
그니까.
원래는 175 5 이상이었는데 174도 비율이 좋으면은 괜찮더라고요.
하나 내려졌어?
이제 이걸 연예인 보고 좀 느껴가지고.
어, 느꼈어.
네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전 약간 체형이 좀 슬림 탄탄?
아, 슬림 탄탄.
너무 헬창 싫어요.
너무 헬창은 싫다.
아, 아, 맞습니다.
부담스러워요. 부담스러워요.
맞습니다.
약간 외적으로는 이 정도인 것 같은데요?
이 정도?
음, 생각나는 게
우선은 지금 딱 생각나는 게 장발 안 돼요.
장발은 안 되고.
점점, 점점 많아지는데?
장발 절대 안 돼요.
장발 안 되는 게 어디까지 장발이 안 되는 거야?
약간 좀 꽁지머리도 싫어요.
아, 네.
조금 지저분한 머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.
나,
지금 저 정도 머리는?
아, 조금 길어요.
아, 조금 길어.
아, 조금 길어요.
아, 잘라야겠다.
근데 저 길이에 조금 잘 어울릴 정도로 잘생겼다면 괜찮은데
괜찮은데.
그러니까 난 아니다.
<laughs> 네, 아니세요.
<laughs> 좀 아쉽다. <laughs> 아니, 오케이, 오케이.
한 그 정도? 그 정도?
그 정도?
아, 별로 없어요.
음,
별로 없다.
별로 없지 않아요?
네, 없어요. 네, 어.
어,
저는 되게 별거 없다고 생각했어요.
어, 그래?
이러니까
그렇군.
다 맞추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.
그니까.
언니 외적인 이상형 뭐예요?
나는 외적인 이상형? 나는 키는 165만 넘으면 돼.
진짜요?
어, 어쨌든 나는 나보단 클 거 아니야.
아,
딱히 상관없어, 키는. 응.
비율이 중요하지.
어, 비율이 중요해.
어,
그래서 나도, 응, 슬림 탄탄.
어,
응, 나도 너무 이렇게, 뭐, 뚱, 네, 이게
아, 근데 비율 중요하면
이건 안 된다.
근육질.
으쌰으쌰
어,
응.
근육질 안, 아, 진짜 싫어해.
아이,
반팔 니트 티에 슬랙스 어울리는 사람.
아,
어, 그런 댄디한 룩 어울리는 사람 되게 좋아해.
아, 막 반팔티에 팔 딱 끼고 막 이러면 너무 싫다.
어, 싫어. 막 나시 입은 사람 싫어.
오.
싫어. 약간 얼굴 취향은 내가 생각보다 소두를 좋아하는 것 같아. 얼굴 작은 사람 좋아하는
아, 그게 비율이 좋은 거잖아요.
아, 그래, 그게 비율이 좋은
어,
얼굴이 작으면 키가 작아도 비율이 좋아 보이니까.
거잖아.
음.
어,
딱 얼굴 봤을 때 당연히 여드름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.
음,
그것도 오케이. 근데 딱 봤을 때 여드름이 있어도 그 깔끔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. 봤을 때 나는 그 이미지가 깔끔해 보이는 사람을 좋아해, 되게.
음.
음,
근데 이게 진짜 맞는 것 같아.
어.
그러니까 여드름 있어도 그 깔끔해 보이는 사람이 있거든? 약간 자기 관리하는 사람 같이? 그런 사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근데 딱 들어보니까, 딱 그런 사람이 그려진다.
그러죠?
어,
약간 그런 이미지만 같아. 근데 나는 약간 연예인 좋아하는 얼굴상과 내가 막상 딱 만나는 이상형의 얼굴이 항상 달라가지고 뭔가
음, 어.
어.
연예인으로는 비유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. 응.
아, 그런 느낌이구나.
야, 언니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랑 언니가 지금 말한 이상형이랑 다른 것 같아요.
어.
그지?
어, 진짜. 어.
약간 느낌이.
약간 나는 좀 섹시하고 약간 완전 각 있고 그런 얼굴형을 좋아하는데 내가 항상 만나는 사람 보면 각져 있는 사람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.
어, 그렇게 차이가 있구나.
음.
언니.
그리고 너무 하얀 사람 싫어.
어? 진짜요?
어.
어, 어, 왜?
음.
나보다 하얘면 싫을 것 같은데?
음. 그럴 수도 있겠다.
음.
음,
근데 또 너무 구릿빛도 싫을 것 같아. 아, 딱 그냥
어, 진짜.
그,
한국인의 그 피부.
딱 적당한 그 황색.
어, 황색.
어, 딱 이 정도?
어, 이 정도.
음.
어, 그걸 좋아하는 것 같아.
어, 그렇구나.
근데 언니도 은근 세부적인데요?
인데? 아, 또 얘기하다 보니까 계속
어, 그리고 약간
어.
나온다.
눈썹, 코털, 수염 이렇게 정리 잘 된 사람.
어, 어,
그러니까 언니 약간 자기 관리 잘하는
어.
어,
깔끔한 사람.
깔끔하면 되네.
깔끔해 보여야 돼, 사람이. 그럼 오빠는?
오빠,
난 사실 항상 큰 분들을 원했거든. 작은 친구들을 만나봤는데 안아주거나 할 때 허리가 너무 내려가.
응,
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내려가니까 이게 뭐 하는 거지 싶은 순간도 많았고 손을 잡을 때도 약간 좀 뭔가 이거 어느 정도 불편해.
음, 음. 아, 좀 어정쩡하구나.
어정쩡해.
응,
그래서 키는 너무 차이는 안 났으면 좋겠고 얼굴은 나도 아까 그건 보영이랑 비슷한 것 같아.
응.
갭이 좀 있어야 돼.
아,
어, 화났을 땐 난 내가 공포를 느꼈으면 좋겠어.
아.
무서웠으면 좋겠어. 아, 진짜 진심이야.
오빠를 압도했으면 좋겠어요?
약간 이상한 취향인데.
압도했으면 좋겠어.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건 아니야.
야, 뭐, 좀 위험한데?
막, 막, 막 이런 거 아니야.
그러니까.
<laughs> 그런 건 아니야.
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그 순한 모습이랑 화난 모습이랑 딱딱 보이는 사람이면 좋겠어.
음.
음.
약간 얼굴, 막 눈 어떻게 생겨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은 없어요?
아, 눈은 확실히 조금 날카로웠으면 좋겠어. 나는 그래.
혹시 이거 부담스럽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
아, 미안, 미안.
<laughs> 아, 이거.
이렇게 어.
여긴 안 나오니까.
아, 아, 그치,
너네만 보는 거잖아.
어머나 어머나.
그치.
피부색이라던가 뭐 머리 길이라던가 머리 길이는 그냥 마음에 들면 어떤 머리해도 좋아. 뭐 변발 이런 게 아닌 이상.
음,
<laughs> 변발 뭐 삭발 이런 거 아닌 이상
<laughs>
아,
괜찮은 것 같아.
그럼 다들 약간 성격적인 면은?
내적인 거.
어, 내적인 거.
오빠 먼저.
나 먼저 해?
응.
일단 뚜렷한 사람이 좋아. 그러니까 화났으면 나 화났어. 화났는데 뭐 슬프고 기쁘고 뭐 이렇게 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거든?
아,
아, 그런 건 조금 난 피곤하더라.
아,
그래서 뭐 감정이 좀 확실한 사람이 좋고, 경제관념 있는 사람 좋아. 자기 관리 잘 되고 자기 방 좀 잘 치우는 사람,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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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해먹을 거 잘 해먹는 사람,
음,
음,
그리고 가족한테 잘하는 사람.
음.
음.
연애하면서 보여. 사람한테 묻어나.
아, 그치. 음,
그리고 밝은 사람.
밝은 사람.
밝은 사람.
화내는 것도 다르고, 그러니까 뭐 화를 낼 때도 아, 일단 이것 좀 해결하고 우리 또 즐겁게 데이트해야지 하고 화내는 거랑 다르잖아.
맞지. 다르지.
음.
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이 정도? 보영이네?
저는 우선은 말 예쁘게 하는 사람. 그다음에 이게 최근에 돼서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는데 저한테 웃음을 줄 수 있는 사람. 약간 재미있는 사람.
음,
음,
내 기분 알아주고 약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좀 좋은 것 같아요.
음. 나는 일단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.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고 하고, 별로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게 좋아.
맞아. 그래, 막, 뭐 먹을래?
어.
어?
어, 그런 경우도.
먹고 싶은 걸로?
어, 어.
어, 아무거나?
아무거나.
그래갖고 이제 한 6개 물어봤는데, 아, 그건 좀.
아, 이건 아니야.
음,
아, 근데 오늘은 좀, 아, 나 어제 그거 먹었어.
다행이다.
맞아.
너가 얘기하던가. <laughs>
그리고 약간 경제관념 오빠가 얘기한 것처럼.
응,
왜냐면 약간 그런 거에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.
응.
약간 배울 점 많은 사람? 그 사람도 좋고, 요리 잘하는 사람.
요리 잘하는
요리 잘하는 사람?
음, 요리 잘하는 사람.
사람.
왜냐면 내가 요리를 못해서 요리 잘하는 사람 만나고 싶고, 그리고 근데 나를 막 웃기려고는 안 해도 되는데, 툭 던질 때
응. 그냥 툭 던졌는데, 어, 다른 사람들 안 웃겨도 내가 딱
응.
내가 웃긴 거.
웃긴, 어, 그런 게 있잖아.
어, 그런 경우.
어.
그치, 뭔지.
아, 저도 약간 이런 느낌.
어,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고, 싸울 때 감정 이렇게 안 올라간 사람.
맞아, 맞아. 어, 좀 침착한 사람.
어, 좀 침착한 사람.
아.
어,
그러니까 만약에 내 잘못이든 상대방의 잘못이든 싸웠어.
음,
싸우는데 말 안 예쁘게 하는 걸 되게 싫어해.
응.
어, 만약에 내가 잘못한 거야?
음, 음.
그러면 미안한 사람 나면 돼. 근데 본인이 왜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화를 막 내가지고 본인이 미안한 경우를 만들지?
막, 어. 그럼 또 미안하기도 어렵다?
어, 그러면
어.
<laughs> 내가 잘못했는데.
잘못한 사람이 왜 두 명이 되게 만들지? 나만 잘못한 건데?
어, 맞아.
약간 그런 거?
어, 뭔가 지금까지 이상형 말하다 보니까 전 연상을 만나야 될 것 같아요.
나도 연상.
어.
둘 다 얘기하는 거 보면 연상이야.
그러니까 성격이 지금 아까 연하나 동갑이 이러긴 좀 어렵지 않을까.
음,
자, 그러면 이건 절대 포기 못한다.
절대 포기 못한다.
포기 못한다? 저 갭 차이.
갭 차이?
아, 약간 뭐 일을 할 때는 되게 조금 프로페셔널하고 나랑 놀 때는 되게 좀 장난스럽고 약간 그런 갭 차이.
막, 어. 근데 일할 때 연락 안 보고 막 이런 거 상관없어?
응, 저도 안 보니까 일할 때 누가 연락을 봐요? 아, 일할 때는 대부분 연락이 잘 안 되니까 일하고 있다 정도만 연락이 되면은 딱히 상관없는데 그 약간 그 멋있잖아요.
연락을 해주고
약간 이제 일할 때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이게 되게 전문 용어 딱딱 쓰면서 막 공부할 때 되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막상 이제 나랑 놀 때는 되게 이제
몰입하느라 어,
응.
장난꾸러기 약간 그런 해맑은 아까 말했던 그 무표정과 웃을 때 그 차이가 보이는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런 느낌. 어. 아,
아, 너무 좋아요.
다음 수연이는?
나는 미안해하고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.
음,
미안한 일인데 미안하단 말이 잘 안 나오는 사람 좀 별론 것 같아.
응,
그리고 고마워할 일인데 고맙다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.
응, 응.
근데 그런 거 잘하는 사람 좋은 것 같아.
어, 좋다.
나는 약간 상대방한테 상대방이 뭐 집에 잘 도착했대 하고 어 조심히 잘 들어가줘서 고마워 약간 이런 편이거든.
어, 아,
약간 그런 것들. 미안해 할 때 약간 그냥 아 미안하다고 약간 이런 느낌 아니라
응,
어,
아 미안해.
약간 자존심 안 부리는 사람.
어.
응. 미안함 강요 아니고.
어. 아 근데 자존심 부려도 상관은 없어.
응,
약간 왜냐면 그 사람도 그 사람의 이유가
음,
어.
있었을 순 있으니까. 근데 대화를 하면서 아 내가 아니었구나 알잖아.
음,
그러면 그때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잖아.
그쵸.
아, 그렇지.
처음에는 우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나는. 근데 이후에 아닌 거는 미안하다고 분명히 얘기해야 되는 건데 왜 안 하지? 약간 이런 거.
음,
음,
그래서 미안하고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.
이제 나구나.
오빠는요?
뭐랄까, 그 불편한 거나 화내는 거나 이런 것들을 그거를 좀 재밌게도 얘기해주고 안 불편하게 약간 나를 고쳐나갈 수 있게 중간중간 얘기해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.
음,
그 부분은 꼭 필요해.
진짜.
어, 나 하나 더 있어.
어, 꼭 필요한 것 같아. 또 있어?
아, 담배 안 피는 사람.
어,
중요하지.
아, 아니 피실 수 있지.
어,
응,
모든 사람들이.
응.
응.
근데 이제 내 남자친구는 안 폈으면 좋겠다. 약간 이런 이야기다.
근데 저는 약간 요새 좀 기준이 많이 낮아져서 저 만날 때만 안 펴도 감사할 것 같아요.
응. 너무 많이 낮아졌는데?
너무 많이 나는데?
그러니까 뭐 친구들끼리 뭐 술 한잔 하다가 나가서 피고 싶다 뭐 그런 거는 어쩌겠어요.
어,
뭐 이미 피는 사람인데.
응,
근데 이제 적어도 나를 만날 것 같은 상황에는 안 피고 오거나
응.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.
맞아, 맞아. 그런 거 중요해.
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아니, 근데 진짜 데이트하다가 담배 피고 오잖아.
어.
확 나.
확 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뭐 이렇게 손 잡고 돌아다녔을 거 아니야. 내가 집에 가잖아. 내 옷에 다 배 있어, 담배 냄새.
그럼,
그럼 다들 뭐 독특한 거 있어?
이게 독특하다기보다 저는 발음이 되게 중요해요.
발음?
발음 세는 거 안 좋아하고요.
응.
어,
날짜 세는 것 중에 6월, 10월, 이걸 6월, 10월.
아,
No.
안 돼요.
는데요.
진짜 안 돼요. 그다음에 맞춤법을 틀릴 수 있고 일부러 틀릴 수도 있어요.
음, 음,
귀엽게 하려고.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뭐 예를 들어서 안 돼 이러는데 안 니은 히읗 돼
아, 그러니까 뭔가 귀여워 보이려고 좋겠어를 그냥 좋겠어 쓰는 건 괜찮은데,
약간 캐써. 저도 그렇게 쓰니까.
음,
어, 굳이 이건 틀릴 이유가 없는 건데 틀리는
어, 어, 어.
어,
것들
아, 약간 이거는 특이하다기보다는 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데
추가적으로.
음.
음, 음,
그냥 발음, 발음.
나는 리액션이 너무 과한 사람이 좀 그래. 우선, 그러니까 내가 정말 재밌게 했어. 그 리액션이 뭔가 옆자리 사람한테까지 이렇게 영향을 끼칠
아,
음,
정도면 그거는 좀 싫은 것 같아. 막 웃음소리가 너무 크거나 옆에 사람이 좀 불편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생각이 머릿속에 들면 데이트하는 내내 신경이 쓰일 것 같아.
음, 음,
약간 좀 부담스럽고.
좀 특이하게 신경 쓰는 것 같아.
음, 언니는
음. 나는 얘는 알아.
전 알아요.
얘는 아는데 뒷목 깨끗한 사람을 좋아해.
어. 아, 깨끗한가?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뒷목이 이렇게 길게 막 나 있고 그런 사람 보면 별로 관심이 안 가.
어. 아니 근데 그 뒷목을 깨끗하다는 게 피부색 이런 것도 중요한 거야?
안 깔끔해. 아니 피부색이라기보다 그 머리카락, 잔털.
아니면 잔털?
그래서 제대로 이렇게 민 걸 좋아해.
와, 이건 진짜 처음 들어.
어.
살면서 와,
근데
신경 쓰이잖아요?
오,
이거를 누가 듣고 미용실을 갔는데 갑자기 스쳐 지나가서 여기 깔끔하게 밀어달라고 했대.
나도 그럴 것 같아. 어, 신경 엄청 쓸 것 같은데?
응. 이렇게 앉아있다. 카페에 막 이렇게 앉아있잖아.
응.
그리고 저 사람 뒷목 되게 깔끔하다. 막 이러면서 <laughs> 뒷목 잘생겼다. 막 이러면서.
그런 게 있구나. 나 진짜 살면서 처음 알았네.
어. 아, 나는 내 것도 가끔씩 엄마한테나 이렇게 밀어달라고 해.
어, 너,
아, 그래요?
그래서 길게 막 이렇게 엮었다 내려오는 거 싫어가지고. 그러니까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사람 있어.
어, 뭔지 알아.
그래서 그런 거 싫어서 나도 밀어달라고 할 정도라서.
와, 이거 놀랍다.
그래서 몇 번씩 이제 남자친구 있으면 남자친구 어, 이제 좀 밀으러 가야겠네.
그 막, <laughs>
<laughs> 네.
아,
근데 진짜 다 특이하고 신기하다.
진짜, 진짜.
다 다르네, 거의.
그니까요. 그니까요.
다 달라.
저 이렇게 다를 줄 몰랐어요.
어, 보는 건데.
어,
그니까.
그래도 약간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, 돼.
얼추 다 근데 공감은 되는데, 어.
맞아, 맞아.
좀 할까?
좀 하자.
자, 오늘의 한마디.
당신의 이상형은 빠밤.
무엇입니까? 빠밤. 안녕.
안녕.
<laughs>